그러니까 현미로 먹고 소식하고 채식 위주로 하고 일찍 저녁도 일찍 먹고 그러니까 오 킬로그램가 빠지더라고요.
방사선 치료를 거의 한 달 하시면서 한 이 주 이후부터는 좀 많이 힘들어 보이셨는데 생활에 어떤 영향을 주었나요?
아, 네. 제가 처음에 의사 선생님 만날 때 방사선 치료를 받을 때 좀 피곤할 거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laughs> 아, 제가 일주일을 다녔는데 피곤하지 않았거든요. 어, 괜찮았어요. 뭐 이 정도면 뭐 잠깐 쐬는 건데 이게 뭐 괜찮겠지 했었거든요. 근데 한 이 주일 지나고 나니까 어머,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입술이 말라가지고 제가 물을 많이 마시는데도 입술이 말라서 이거 막 딱지를 날마다 뗄 정도로 안 떼면 막 하얗게 일어나가지고 그렇게 힘들더라고요. 힘들고 아주 집에 오면은 깔아앉아, 깔아앉아가지고 거의 한 두 시간 누워 있어야 될 정도로. 아, 그래서 왜 갑자기 이렇게 힘든가 했더니 아, 다 그렇다는 거예요. 한 일주일이나 이주일 후부터 그게 피로가 누적이 돼서 나타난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예전에 그 집안 어른이 그 암으로 좀 이렇게 좀 고생을 하셨는데 방사선 치료해야 되니까 지방에 계셨던 분이라서 이렇게 날마다 하려면은 뭐 친척 집에 기거를 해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집에서 했었는데 한 달 정도 계셨거든요. 근데 아, 그분도 처음에는 그러시더니 나중에는 또 힘들어 하시고 머리도 막 많이 빠지시고 오래 항암도 같이 하다 보니까 그런 경우도 있었는데 아, 정말 방을 하나 얻, 얻든지 해야지 어, 네, 멀리서는 힘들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요즘에 이제 수술한 이후에 식단 관리랑 특별히 신경 쓰시는 부분이 있나요?
아, 네, 제가 백육십, 키가 백육십삼에 육십 킬로그램였거든요. 육십, 뭐 밥맛이 좋으면 육십이 킬로그램까지 갔었는데 어, 제가 수술하기 전부터 이제 수술을 한 달 정도 남겨놓고 어, 그때부터 식단을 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채소 위주로 그리고 생식 위주로 고기는 거의 육식은 안 먹고 고기 생선도 잘 안 먹고 계란, 달, 계란, 뭐 치즈, 우유 전혀 안 먹었어요. 안 먹고 일찍 저녁도 한 다섯 시나 여섯 시에 먹고 그리고 소식을 하고 그러니까 현미로 먹고 소식하고 채식 위주로 하고 일찍 저녁도 일찍 먹고 그러니까 오 킬로그램가 빠지더라고요.
네. 그래서 지금은 오십사, 오십오, 조금 뭐 저녁을 너무 일찍 먹은 날은 오십삼 킬로그램까지 <laughs> 꿈의 몸무게. 정말 제가 이 몸무게를 가져본 적이 사춘기 이후에는 없던 것 같아요. <laughs> 사춘기 때도 오십 킬로그램, 아, 고삼 때 오십팔 킬로그램였거든요. 근데 지금 아주 이상적인 오십삼 킬로그램, 사, 사 킬로그램 이 정도 유지를 하고 있어요. 근데 제가 항상 체중이 육십 킬로그램 대 육십 킬로그램 조금 더 넘을 때는 손발이 시려워가지고 수족냉증으로 굉장히 고생을 했었어요. 항상 여름에도 손발이 찬 거예요. 너무 추웠어요. 근데 체중이 한 오, 육 킬로그램 빠지고 나니까 오히려 안 추워요. 손발이 안 시려워. 참 그게 너무 신기해요. 그리고 손이 항상 붓고 발도 붓고 온몸이 항상 이렇게 붓고 무겁고 그런 게 있었는데 식단을 하면서 어, 살이 빠지니까 아, 이런 게 증상이 싹 사라졌어요. 그래서 몸도 가볍고 기분이 일단은 좋고, 어, 피부도 네, 좋아요. 좋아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굉장히 원래 피부가 좋긴 했는데 살이 찌면서 좀 이렇게 뭐 트러블도 많이 생기고 했었거든요. 근데 살이 빠지면서 피부도 좋아지고 특히나 식단을 하니까 제가 머리 여기에 탈모가 조금 있거든요. 이제 갱년기 지나고 나서 머리가 좀 많이 빠졌었는데 그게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거 자료를 좀 찾아보니까 이게 염증이 사라져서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전체적으로 염증이 사람 몸에 이렇게 있는데 그 동물식을 하면은 염증이 조금 더 이렇게 치료가 잘 안 된대요. 근데 식물식을 하면서 염증이 사라지니까 이 탈모도 자연적으로 없어지고, 그래서 항상 뒤에 머리가 이렇게 좀 죽는다고 하잖아요. 머리가 죽어 있었는데 지금은 조금 이렇게 살아난 그런 상태예요. 그래서
탈모 샴푸도 좀 쓰셨죠?
네네네. 탈모 샴- 샴푸도 좀 쓰긴 했어요. 근데 그 전에도 많이 썼었는데 효과가 그렇게 미미했는데 체중 조절하니, 하면서 식단 조절까지 같이 하니까 이 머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진짜 이 식단이 굉장히 중요하다. 모든 병은 식단에서 오는구나, 식사에서 오는구나라는 거를 굉장히 절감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방사선 치료를 하고 계시는 우리 환우분들께 응원의 네, 메시지를 좀 해주세요.
네. 저는 건강 하나는 자부하고 살았었거든요. 나는 뭐 암이라니 내 사전에는 암이란 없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딱 발견이 되고 나니까 와, 나한테도 내가 왜 내가 왜 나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이제 처음 검사 받을 때 의사 선생님한테 암이에요? 그러니까 네, 그런데 뭐 죽을 병은 아니고요. 그 말부터 하더라고요. 보통 대부분 이게 죽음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그 얘기부터 이렇게 해주나 봐요. 그래서 죽을, 죽을 정도는 <laughs> 죽을 병은 아니에요. 이렇게 얘기를 해줘서 일단은 제가 안심을 했는데, 그 이후에 제가 식단을 조절하고 운동을 하고 어, 뭔가 이렇게 나의 건강을 돌아볼 수 있는 계기가 됐어요. 그래서 그 전에는 나는 무조건 건강한 사람이다 라고 하면서 내 몸을 돌보지 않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암이라는 게 딱 발견이 되니까 딱 이렇게 나한테 제동이 딱 걸리면서 시선이 예전에는 바깥으로 향했던 시선이 나한테 이렇게 집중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나한테 준 이 육체를 부모님이 나한테 주셨는데 이 육체를 내가 너무 어, 소홀히 대했다. 너무 내 자신한테 미안한 거예요. 그래서 아, 이런 병을 계기로 해서 나의 자신에 대해서 굉장히 생각을 많이 하게 되고 아껴주게 되고 소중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사랑해주게 되고, 그러니까 오히려 예전보다 내가 자만하고 막 건강하다고 생각했었을 때 나 자신을 돌보지 않았었던 그런 것보다는 병을 얻고 나서 내 자신을 사랑하고 내 자신에 대해서 많이 생각해주고, 그럼으로 해서 오히려 더 이 병을 통해서 제가 더 많은 것을 얻었다고 생각해요. 물론 이제 조그만, 요그만, 요만큼의 그 가슴의 부위는 도려내셔서 <laughs> 없어졌지만 그보다 더 많은 것을 나, 나한테 이렇게 채워졌다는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감사해요. 그래서 요즘은 어, 정말 하늘이 주신 기회다. 정말 이런 제동 장치를, 그러니까 하늘이, 하늘이 저한테 이런 기회를 주셨다고 생각이 들어요. 저한테 어, 이런 그 제동을 걸, 걸어서 나를 돌볼 수 있는 그런 장치를 어, 암이라는 걸로 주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너무 감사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육십인데 이제 반 살았잖아요. 근데 그동안의 삶은 정말 나를 돌아, 돌아보지 않고 살았다면은 자식들, 남편, 뭐 가정, 무슨 외부의 어떤 그런 환경들 치닥거리 하느라고 육십 년을 살았잖아요. 나는 없이. 근데 이 이후의 삶은 어, 내 맘대로 할 거야. 나 좋을 대로 할 거야. 나만 생각할 거야. 약간 이렇게 이기주의자적인 음, 그런 어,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오히려 더 좋아요. 그래서 우리 환우 여러분들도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사셨으면 좋겠어요. 어, 요즘 뭐 백이십 세 막 어떤 그 연구는 영원까지 산다고 하잖아요. 이런 좋은 세상에 조금 더 어, 오랫동안 계속 사셔야 되잖아요. 좋은 세상이 많으니까. 그래서 같이 건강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하시고요. 응원합니다. 부디 잘 견디고 힘내셔서 꼭 완치되셔서, 어, 저도 이제 과정이거든요. 아직 과정이지만 그래도, 어, 돌아볼 수 있는 그런 계기를 통해서 저도 이제 희망을 가지게 됐으니까 여러분들도 희망 속에서 꼭 이기시기 바랍니다. 화이팅!